미래를 즐길 수 있으면 좋겠다. 네.
저는 사실 두렵거든요. 4차 산업혁명 너무 두렵고 도태될 것 같고, 아, 코딩 뭔지 모르겠고, 아, 도대체 AI 이거 어쩌야 되나 싶고 되게 두려운 존재였어요.
아, 네. 아, 네. 아, 아닙니다. 네.
근데 이렇게 과학과 공학의 멋짐을 사람들이 다 알았으면 좋겠다. 이 멘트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
아, 감사합니다. 충분히 시간이 지나면은 더 즐길 수 있게 바뀔 것 같아요.
네.
예, 지금이야 정말 개발자만 개발을 하지만 나중에는 모두 다 코딩을 할 수 있고 쉽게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
과학이 진짜 재밌어요?
네, 재밌습니다.
어디 가요? 저 너무 어려워요.
<laughs> 일단은 과학이 재밌는 이유는 뭔가 이 세상의 법칙을 이렇게 해킹한다는 느낌?
<laughs> 네.
네.
아. 근데 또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. 이제 다른 것보다도 마음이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.
음,
다들 뭐 일도 힘들어지고 그렇다 보니까 내가 이걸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들은 하는데 마음이 안 잡히니까 무엇도 할 수가 없겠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.
그쵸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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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불안하고 걱정만 늘고 우리가 이럴 때 멘탈 관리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음.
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연구도 잘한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이제 연구보다 유명한 게 그런 이제 세계 여행자들의 그런 이제 마일리지 관련된 포럼이 있는데 거기에서 더 유명하고요.
네, 잘하시죠. 그런 게 있어요?
<laughs> 예.
<laughs> 마일리지 얼마예요?
한 1,000만 마일 정도.
<gasps> 1000만?
예. 네네.
그런 숫자 전 처음 들어봐요, 마일리지가.
네, 뭐 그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예.
1000만 지금 아직도 있어요?
얘가 한 평균 뭐 그 정도. 근데 이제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더 쓰질 못해가지고 더.
네.
예.
1000만 마일리지를 갖고 계신, 저는 네이처보다 이게 더 충격적이어서.
아, 네.
야, 진짜 그걸로도 유명하시겠어요.
네네.
진짜 알면 알수록 까면 갈수록 <laughs> 끝없이 뭐가 나오는, 야, 그냥 과학자신 줄 알았는데 너무 흥미로운 분인 것 같아요. 경주대에 오실 때쯤에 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었어요.
예.
이제 총장님께서는 워낙 그 사학개혁 전문가로서 유명하시지만 대학 경영에 대해서는 경험이 없으셔서 그런 부분들이 좀 우려가 된다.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었거든요. 알고 계시죠?
예, 그렇죠.
예, 그런 부분은 어떻게 좀 보완을 하고 계세요?
저도 그 점은 좀 아쉽습니다. 저보다도 더 다양.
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저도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은데요. 근데 걱정이, 저는 분명히 이거 제가 근육량 제로에 막 체지방만 많고 이렇게 나올 것 같아서, 아, 그럴까요?
전혀 아주 건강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
<laughs> 조금 창피하기는 한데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이 몸 바쳐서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가서 해보면 될까요?
예, 그러면 저희 1층에 별도의 체험실이 있습니다. 거기 가서 예, 그렇게 한번 체성분을 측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네, 그럼 같이 좀 안내 좀 해주시죠.
예, 가시죠.
적당히 조절되고 있는 중입니다.
그럼 이제 본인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도전 의식이 강하다는 건 인정하시는 거네요?
네.
그런 자신이 마음에 드십니까?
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와서 지금 형태의 제가 있고요.
네. 네.
그래서 이거는 마음에 들고 안 들고가 아니라 이게 나니까 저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고, 한편으로는 제 아이들, 저희 가족들이 저를 이 모습을 보고 있잖아요.
네.
제가 보여줄 수 있는 현재로서는 최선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아이들이 도전하거나 실패했다고 실망한다거나 머뭇거리진 않겠죠.
네. 다른 일을 또 하실 것 같아요. 하고 싶은 거 있으시죠?
아까 전에 제가 10년 말했습니다. 그래서 소설가 <laughs> 지금 제가 등단한 지 3년 됐거든요.
네.
그래서 7년 동안은 소설에 집중을 할 거고, 10년이 되면 그때 또 무슨 길이 열릴지는 알 수가, 어느 순간 어떤 길이 열릴지 알 수가 없죠.
네. 네.
오늘 인터뷰 이 자리가 어떤 기회가 될 수도 있고, 10년 뒤에, 7년 뒤죠. 7년 동안에 어떤 일들이 모여서 제가 생각하지 못한 길로 제가 또 갈 수도 있겠지만, 그 길에 발을 내딛는 걸 별로 두려워할 것 같지는 않아요.
말씀하시는 원장님의 눈빛을 보면서 이게 떠올랐어요. 덕업일치.
아, <laughs> 네.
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시는 분의 눈빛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로봇 저는 정말 어렵게만 생각을 했었거든요. 저하고는 상관없는 일인 줄 알았는데 이미 우리 생활에 깊숙이 들어와 있었고 또 앞으로는 더 우리와 친해져야 할 그런 산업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원장님의 어깨가 더욱 무거우실 것 같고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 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의 삶의 질을 확 업그레이드 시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네, 노력하겠습니다.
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